시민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삶을 소망하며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귀한 가정으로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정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함께 예배드립니다.
예배 안에서 가족 모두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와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섬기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민교회와 선생님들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민교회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벌써 오월 셋째 주입니다. 예, 어떻게 잘들 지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준우랑 우리 시우랑 형민이는 잠깐 풋살장에 와서 공도 잠깐 차고 그러던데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는지 너무나 궁금하고, 예, 준우랑 시우랑 형민이도 만나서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가끔 소식도 전해주고요. 예, 또 며칠 전이 또 스승의 날이었죠. 학교 선생님들 어떻게 인사들 드렸는지 모르겠네요. 우리 어, 오늘이 스승의 주일이니까 우리 반 선생님들께도 우리 이렇게 어, 간단한 카톡 메시지라든지 문자라든지 이렇게 어, 인사말 전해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어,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의 제목은 가족과 화목해요입니다. 예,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 텐데요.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예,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 여기 보이시죠? 우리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을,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멘. 예, 가족과 화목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나눌 텐데요. 이 오월 우리 주제가 뭐였죠? 우리 기억나는 친구. 네, 맞아요. 화목이죠, 화목. 예, 화목이란 주제를 우리 가지고 우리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예, 특별히 오월 한 달은 가정의 달이죠. 그래서 여러분 어린이날 잘 보냈죠? 그리고 어버이날 또 부모님과 잘 보냈으리라고 생각해요. 또 스승의 날, 또 이렇게 어, 여러분들 또 선생님들 만나 뵙지 못해서 너무나 안타깝지만 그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잘 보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 가정, 오월 가정 한 달 화목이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 화목, 예, 이 화목의 뜻이 뭔지 알아요? 여기 보면은 한자가 멋있게 쓰여 있네요. 예, 이게 바로 화목이라는 단어입니다. 예, 아시죠? 우리 친구들, 어떤 친구들은 그 한자 능력시험 뭐 이런 것도 하시고 하고 그럴 텐데 화목이라는 단어예요. 중국어로 하면 허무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네, 전선생님이 또 이렇게 티냈어요. 네, 네, 서로 마음을 같이 하고 서로의 관계가 좋은 것을 화목이라고 한답니다. 화할 화자에 화목할 목 해서 화목. 예, 중국어로 뭐라고요? 허무. 예, 예, 화목입니다. 예, 예수님은 가족과 화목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왜? 왜 화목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가지 이야기를 먼저 할게요. 예, 여기 그림을 보시면 두 친구가 나오죠. 예, 딱 보기에 남매 같아요. 네, 학교가 끝나고 돌아온 영수와 영희는 엄마가 준비해 주신 간식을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영희가 말했어요. 엄마, 오빠 간식이 제 것보다 훨씬 크잖아요.
라고 말하며 오빠의 간식을 빼앗으려고 했어요. 그러자 오빠도 아니야! 너의 것이 더 큰 것 같아! 라고 말하며 서로 다투기 시작했어요. 예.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익숙한 낯익은 그런 이야기 아니에요? 그런 장면이죠? 전사님도 너무 자주 본 너무나 낯익은 어, 그런 장면 같아요. 예, 전사님 집에서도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나요. 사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전사님이 예, 성재와 예임이로 바꿀까 하다가 예, 이게 오빠와 누나와 동생이 아니라 오빠와 동생으로 돼, 그림이 돼 있어가지고 전사님 못 바꿨어요. 예, 너무나 여러분들에게도 익숙한 일이죠. 유치한 일이기도 하지만 어, 우리 주변에서, 우리 가정 안에서 형제들과 자주 일어나는 일인 것 같아요. 정말 이처럼 이런 사소한 일, 간식 하나, 예, 사실 엄마 아빠가 보기에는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나 봐요. 예, 우리 전사님 집에서도 별 차이 없는데, 예, 곧 내가 더 큰 거 먹으려고 아, 이런 다툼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게 되고 그걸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안타깝습니다. 이런 사소한 것들로 예, 자주 싸워요. 하지만 이렇게 가족들 간에, 형제들 간에 싸우는 일은 예, 좋지 않은 일이겠죠. 하나님께서 결코 원하시는 일이 아니랍니다. 예, 오늘 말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산에 오르셨어요. 산에 오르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셨답니다. 예, 그 중에서도 예수님께서 형제에 관한 오늘 본문 말씀, 성경 말씀에 보면 예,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그리고 그 위에 이십이 절도 보면 예, 형제에 관한, 관한 가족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예, 여기서 얘들아, 가족과 싸우고 화해하지 않고 드리는 예배는 옳지 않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만약 어, 가족과 싸웠다면 화해를 하고 돌아가서 화해를 하고 나서 다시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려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 윗부분에 보면 예, 형제에게, 너희 형제들에게 바보라고 하지 마. 그건 안 좋은 일이야 라고도 말씀하시고요. 예, 다투는 일이 없도록 예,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가족과 싸우고 드리는 예배보다 화해하고 드리는 예배를 더 기뻐하세요. 예, 이 싸우는 것, 예, 마음도 불편하고 좋지 않은 마음으로 와서 예배 드리는 것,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예, 그런 모습으로 와서 예배 드리기보다 예, 그럼 먼저 가서 화해하고 관계를 풀고 서로가 좋은 마음에서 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 예, 그런 일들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친구들, 왜 예수님은 가족과 싸우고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족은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요. 네, 가족이라는 이 공동체를 우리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죠. 예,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셔서 만드셔서 둘이 부부가 되게 하시고 그 부부를 통해서 예, 가인과 아벨, 예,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셔서 예, 가정을 이루게 하셨답니다. 하나님 가정을 통해서 아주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이 가정을 통해서 지난번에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의 복이 온 땅에 흘러가도록 계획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족을 낳고 낳고 가정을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가정이 더 점점 점점 많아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가정이 많아지기를 바라셨던 거죠. 예, 이처럼 우리 친구들, 우리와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부모님, 이 형제 자매 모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셔서 여러분들의 가정도 하나님 복이 흘러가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만드신 거예요. 그런 하나님께서 만드신 가족이 서로 미워하고 싸운다면 하나님은 슬퍼하시겠죠. 좀 전에 얘기했죠. 이거 오뎅 튀김, 아니 김말이 튀김, 그거 크기 차이도 얼마 안 나는데 전도사님 보기에는, 엄마 아빠가 보기에는 똑같은 것 같은데, 예, 자녀들이 보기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막 이렇게 내가 이거 먹겠다, 이게 더 크다, 내가 큰 거 먹겠다 싸우는 거 보면 엄마 아빠 마음도 너무나 마음이 안 좋아요. 밥 먹다가 사실 밥맛이 뚝 떨어져요. 그런 모습 보면 너무나 마음이 안 좋아서. 우리 하나님 어떠시겠어요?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그 복이 흘러가기를 원하시는데 그 가정이 막 싸우고 다투고 막 사소한 걸로 막 어? 김말이 튀김 하나로 싸우고 이러면 그 복이 흘러갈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너무나 마음이 아프세요. 그래서 하나님 만드신 이 가족이 서로 싸우고 다투고 이러기보다 함께 서로 화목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모습을 예배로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형제와 가족과 다투는 일이 있으면 먼저 화해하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온전한 예배로 드려질 수 있는 거예요. 이처럼 서로 사랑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가정의 모습이고, 이러한 가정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되는 거랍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예수님이 예, 화목해 하셨기 때문이에요. 먼저 로마서 오 장 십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예, 우리 함께 보면서 읽겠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짓는 죄로 인해서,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졌어요. 화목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으로 오셔서 인간의 몸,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깨끗게 씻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화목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시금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이라고 말하죠. 우리가 영원한 삶을 하나님과 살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우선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로 인해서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다시 회복되고 화목해 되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예. 이처럼 하나님과 내가 관계가 화목되었 것뿐만 아니라 이것이 나와 가족과 나와 이웃과 나와 친구와 화목하게 하신 것도 함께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나는 친구와 가족과 이웃과 화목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을 통해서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이 하, 우리를 화목해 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가족 안에 화목해 하신 것을 지켜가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면서 가족과 화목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것은 잘못된 일이에요. 하나님과 화목, 좀 전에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과 예수님을 통해서 화목하게 된 나는 가족과 이웃과 친구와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흘려보내고 그 복을 흘려보내면서 함께 화목해야 하는 사람으로 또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내가 가족과 함께 화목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가족은 함께 예수님을 믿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예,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비가 많이 내려, 내리게 해주셔서, 하셔서 세상 모든 사람이 죽었죠. 이게 뭐예요? 노아의 홍수, 노아 이야기. 노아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셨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말씀대로 방주에 탄 노아의 가족과 많은 동물들은 예, 죽지 않고 살 수가 있었어요. 예, 근데 혹시라도 만약에 그 노아의 가족 중에, 가족 중에 자녀 중에 누군가 한 명이 방주를 타지 못해서, 타지 않아서 죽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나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예, 전도사님이 어, 첫째 주에 전도사님 가정에 대해서, 부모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죠. 예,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예, 생각날 때마다 부모님의 구원을 위해서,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이러한 마음 때문에 그래요. 전도사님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생, 생명을 얻었는데, 그 방주, 노아의 방주를 탄 것처럼 여기 생명을 얻었는데 전도사님의 아버지 어머니는 예, 그 방주를 타지 못해서, 예수 믿지 못해서 예, 생명을 얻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돌아가신다면 전도사님 마음이 너무 아프고 무너질 것 같아요. 전도사님 그것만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막 너무나 괴로워요. 그래서 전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요. 어머니, 아버지 온전히 예수님 믿고 네, 영원한 생명을 함께 얻을 수 있도록, 함께 그 천국에 가서 함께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누리도록 기도한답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는데 여러분들 부모님이나 형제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구원받지 못해서 그렇게 돌아가신다면 너무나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은 가족과 화목해야 돼요. 여러분 가족과 화목하지 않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겠어요? 내가 가족한테 뭐 해코지하고 나쁘게 하는데 관계가 안 좋으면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복이 흘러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족과 화목하고 사랑하고 함께 할 때, 화목할 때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 안에 이런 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가족들이 서로 화목하게 지내게 해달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고 또 친구들과 함께 솔선수범하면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형 누나하고도 사이좋게 지내면 가족 안에 그러한 하나님의 복음과 사랑이 흘러갈 뿐만 아니라 그러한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많은 가정들에게 복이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가정 안에 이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 가정 모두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구원받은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친구의 가정, 이웃의 가정들이 예수님을 믿고 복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처럼 여러분들의 가족이, 형제들이 함께 화목하고 사랑하고 함께 그렇게 화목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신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정 안에 함께 화목하고 다투지 않고 사랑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만드셨기 때문에, 또 예수님께서 화목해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가족은 함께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야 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은 화목하고 사랑하고, 예, 혹시라도 다툰 일이 있으면 화해하고 다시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이렇게 온전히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가족이 복을 받고 주변에 함께 복을 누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오월 한 달이 그러한 달이 되길 바라고, 이 오월뿐만 아니라 유월, 칠월, 팔월, 내년, 내후년 계속해서 여러분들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이러한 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전사님이 함께 기도하고 전사님 기도하고 마치려고 하는데 고전에 문제 한 개만 낼게요. 우리 문제 답은 반 선생님에게 말씀해 주시면, 예, 선물이 나갈지도 모릅니다. 네, 문제 내겠습니다. 문제 보세요. 문제 일 번. 다음 중 예수님께서 가족과 다퉜다면 무엇을 하고 드리면 기쁘게 받으신다고 했나요? 일 번 욕설, 이 번 폭력, 삼 번 질투, 사 번 화해. 답이 무엇일까요? 네, 우리 반 선생님에게 답을 전해주세요. 문제 이 번 나갑니다. 다음 중 우리 가족이 서로 화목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방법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가족을 위해 기도해요. 이 번 부모님 말씀에 순종해요. 삼 번 형제 간에 사이좋게 지내요. 사 번 미워하고 상처 주는 말을 해요. 답이 뭘까요? 다 알죠? 예, 반 선생님에게 전해주세요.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족을 주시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가족과 싸우지 않고 양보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말 우리 친구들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기를 원하는데 먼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화목하여 싸우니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친구를 통해서 가정 안에 부모님에게 형제들에게 흘러가고 그래서 가정이 화목하고 하나님의 생명과 구원을 누리고 복을 누리며 그 친구들의 가정을 통해서 친구들의 가정, 이웃의 가정, 주변의 가정들이 함께 복을 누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가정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하나님 날마다 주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무엇보다 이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도 잘 가족이 함께 화목하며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의 사랑과 화목과 생명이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 늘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삶의 자리로 보냅니다.
한 주간 삶 속에서 말씀과 사랑으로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어린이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날마다 말씀 안에서 하나 되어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가는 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시민 어린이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이 이웃과 세상을 향해 화평을 이루게 해주세요. 평강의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짜잔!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장 선생님입니다. 자, 지난주에 인사 못 드려 죄송해요. 자, 오늘 스승의 주일이니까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께 톡으로 전화로 사랑한다는 말 꼭 하나 한 번쯤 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말씀 들었던 것처럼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더욱더 행복하고 더욱더 사랑 넘칠 수 있도록 우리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들 많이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유월 달이 되면요, 원래 달란트 잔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 한동안 우리 교회를 못 나와서 함께 예배를 못 드려서 이 달란트가 많이 부족할 거예요. 그래도 우리 유월 달에 달란트 잔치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배 드리고 댓글에 글을 남기거나, 그리고 어 뭐 영상을 보고 있는 미션으로 사진을 찍어서 올리거나, 이런 미션을 성공하거나, 말씀 여러분 선생님들께 찍어서 보내거나, 선생님들이 전해주는 오늘 어떤 퀴즈 이런 거 답을 적어서 보내주거나, 선생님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달란트를 많이 많이 줄 거예요. 평소보다 더 많이 줄 테니까 유월 달에서 달란트 잔치 교회에서 모여서 함께 할 수도 있고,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달란트에 또 관심을 가지고 또 함께 행사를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월 이십일 우리 예임이 생일이네. 축하 축하. 자, 오늘 예임이를 위한 선물 오후에 전해줄게요. 자, 그럼 다음 주까지 이제 곧 학교도 가고 다시 교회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때까지 건강하게 안녕.